진짜 별게 다 나왔네. 모데스. 암별 해보고 싶기도 하고. 암별 효과가 망자의 그거랑 똑같아. 증강. 우리 팀 뒤지면 주문력 공격력 몰빵. 망자의 원조야. 보면은 옛날 시너지들이 전부 다 증강화 돼버렸네. 모데가 진짜 맛있는데 템을 뭘로 가야 될까? <gasps> 고민하지 말라고 바로 위결 던져준 거 보소? 가보자. 암별 모데. 암별 위결 모데 존나 맛있겠는데 이거? 피흡도 하나 있긴 해야 되는데.
저땐 즈롯도 암별이 터져서 구즈롯 암별도 했었지.
아, 맞다 맞다 맞다. 즈롯도 암별 강화 효과 있어가지고 일부러 즈롯 올리고 막 그랬던 것 같네. 근데 즈롯이 없잖아 이제. 아유. 가자. 거의 위결 모데 한번 가보자. 이 암별 모데가 존나 맛있다고 진짜. 오 맞다. 카르마가 이거 스킬이 저거였어. 보호막 주고 이거였어. 호임무 바로 부숴버려. <laughs> 다 오랜만이요. 시공간. 어? 야, 이거 블리츠 저거 땡길 수 있거든, 그랩. 야, 진짜 오랜만이네 이거. 땡겨서 점사해. 땡겨. <laughs> 야, 옛날에는 막 그랩 피하던 시절 있었다고. 요즘 MG 롤체랑 달라. 자야 땡겼죠? 배치를 해야지 이 녀석아. <laughs> 주검 주면 뭐하노? MG 자식들 그냥 데칼. 이때 모데가 진짜 맛있다고. 이제 이거 암별 터지면 딜 지린다고. 이 장판 안에 있으면 다 녹는 그림. 일단은 거결 다 만들어야 되는데. 아, 1등은 좀 별로다. 아으, 가비. 생템 하나 먹자. 추억 떠올라서 지금 다들 신난 거 너무 보기 좋습니다. 다 같이 지금 기억을 끄집어내는 이거. 이게 옛날 롤체지.
이게 벌써 3년 전이네. 탑골공원
3년 됐나요? 와, 3년 될만해. 내 첫 유튜브 영상이 4.5 시즌이었어가지고 나는 이때 일반인이었다고. 일반인으로서 다른 사람들 유튜버 영상 보면서 나도 따라하고 그랬던 시절이라고. 그때 그 시절. 아, 겹쳤나? 오, 나이스 꽁승. 승상싱 27 시절. 와, 그때 27이었나? 야, 그때도 나는 나이 많았네.
라이엇 감사라 했으면 파쇄검, 무대, 즈롯, 얼심 내놔라.
와, 파쇄검. 파쇄검 맛있긴 했어. 거결 좀 주라 제발.
거결 슛! 아, 뭐야 이거야? 어? 존냐 거결 모데? 문제는 이제 모데가 나와야 된다는 건데. 암별 누구 있지? 샤코? 야, 나 이거 모데가 너무 안 나오긴 한다. 1 아니면 3인데 어차피 거결을 하나만 만들면 돼서 강타자 해보자. 일단 이성은 찍어야 되는데. 와라. 옳지. 이성 좀. 아니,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너무 많이 겹쳤나 본데? 좋지 않은데? 아니, 뭐 모데 이성이 안 찍혀. 이거 큰일 났다. 아, 위결인데 진짜 맛있는 건데 이게 너무 안 나와준다. 고인무 바로 깨버려. 와, 모데 이거 진짜 이성만 찍어도 일할 텐데. 가자, 데칼. 아니, 이거 모데 한 삼성만 찍으면 개꿀잼인데 진짜 너무 많이 겹쳤다. 나이스. 가자, 데칼. 천상 모데라서 피업도 있거든. 와, 이거 모데 이거 삼성 찍으면 개꿀잼일 것 같은데. 이게 옛날 모데지. 이게 위험이야. 오케이, 암별 왔고. 얘 버리고 샤코 암일체 주자. <gasps> 회구? 그냥 안 나와도 해볼게요. 옛날 그 감성 찾아야지. 아우 헷갈려. 아우 헷갈려. 아우 헷갈리지만 행복해. 샤코한테 딜템 주고 정손 같은 거 주면 될 것 같아. 탱커가 없다. 탱커가. 자르반을 탱으로 쓰긴 좀 아쉬운데. 그래도 뭐 해야지 뭐. 엎치고 선봉대 넣고 리롤하자.
샤코 피업템만 줘도 일 잘했던 걸로 기억하네. 그렇지, 저거지, 그렇지. 회복 구습. 야, 샤코 이 새끼 미친놈이네. 그냥 템 이래줬는데 일을 하네. 와. 우와, 오코다, 오코. 뒤집개로 뭐 할 수 있지? 암별 만들어지나? 나 장갑 있던. 오! 아, 근데 아, 해보자. <laughs> 암별을 빨리 만들어서 이 앞라인이 빨리 죽어야 돼. 얘는 몇 암별이지? 샤코 무서워. 하지만 나도 샤코 있단다. 우리 샤코 일 미치게 잘하는데? 가자. 후캐리 보여줘. 데카이. 와, 이거 모데 삼성만 찍으면 진짜. 오케이, 하나 보냈다이.
하나된 마음과
너도 같이 보자. 블루 샤코 해볼까? 잘 어울릴 것 같은데, 그죠? 제이스보다 차라리 50cc? 짜오 지금 뭐, 아, 암별 넘겼어! 미친! 아, 짜오 하지 말자. 암별로 컨셉 제대로 잡아보자. 일단 마하전에 그냥 하나 주고 블루 샤코 해야겠다. 하고 이온 데카이. 짭 암별은 이겨야지. 그렇지. 야, 이거 진 잘 찾아야 돼, 이거. 카르마 다 왔다. 왔다. 큰형님 오셨다. 일단 요리 갈까? 앞라인 빨리 죽어야 되니까. 일단 이래 가보자고. 100도 못 줄이네, 이거. 야, 이거 빨리 찍어야 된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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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? 하나? <gasps> 왔다. 그 시절 그 형님 왔다. 그 시절 그 형님. 고정딜 조금 무섭긴 해. 마이 만화전에 애쉬 보이죠? 한무 기절. 백컬. 그때 그 시절 그 형님 왔다. 제발. 지금 제라스 자리가 없긴 해. <gasps> 딜라인 다 썰리건데? 우와, 샤쿠. 잠깐만, 너무 처참한데? 오케이, 어그로 풀고. 테카이 한 번만 제발. 아, 이거 했으면 이긴데 이거. 아, 암별에 테카이 해가지고 바로 이기는 건데 저거. 샤코 겹쳐서 안 나오겠다. 팔자. 기물 50개라서 겹쳐도 다 나온다고요? 예? 기물 50개예요? 이거 일부러 이벤트 모드라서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. 아, 그런 큰 뜻이. 야, 그럼 정찰 안 해도 되네. 100개로 하면 되겠네. 와, 나르 나이스. 배달 나이스. <laughs> 나르 좋아요. 왔다. 옛날 나르 저거 날리는 거였어. 기물 풀어준 거 진짜 너무 좋은데? 모데 왜 오라까지 안 떴냐? 뭐 해야 되나? 진템. 와, 잠깐만. 파란별? 한번 익히고 가자잉. 만화전에 옮기고. 와, 반군 캐리어 나왔다. 만화전에 카르마 계속 보막. 보막 누구한테 주는 거야 얘? 자기 파트너한테 주는 거 아닌가? 모데야 밀어붙여! 그렇지. 파란별 가보자잉. 슛! 야, 파란별! 죽을 때마다 공격력 주문력이 50%씩 상승한다는 거지. 와, 파란별 슛!
제라스 궁이, 제라스 구경도 못하네. 내가 진짜 암별이야 이 녀석아. 데카이. <laughs> 아니, 아우솔 이성이네? 잠깐만, 10레벨? 얘가 좀 무서운데? 샤코 블루 주니까 이상한 짓 한다. 이거 순간이동 먼저 쓰고 뒤로 들어가네. 개반데? <gasps> 샤코 피우고소. 잠깐만, 진아! 테카이 한 번만 해줘! 데카이! 녹여, 다 녹여! 그렇지! <laughs> 와, 샤코 뭔 딜이야, 이거! 10레벨 이겨보자. 8암별인데, 그죠? 가자, 데카이! 모데 공속 보소. 아니, 너무 쉬운데? 5코 이상 뭐하노? <laughs> 야, 진이 딜인땡 뭐야? 재밌다, 재밌어. 옛날 그 시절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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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4, 2, 4, 3, 4, 2, 4, 40.